아, 이번엔 제가 우편 한번, 우편 후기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되게 오래전에 왔던 건데 대전 탐방동에서 팔월 구일 날 오백사십 원 정납을 해주셨고 팔월 십삼일 날 도착을 했어요. 카카오스토리 히베님한테 또 이번에도 구매했고 이거는 재고 판매를 구매했던 건데 제가 영상을 계속 찍어야지 찍어야지 하다가 못 찍어서 이제야 올리게 됐습니다. 일단은 어, 이거 판스랑 폴라로이드 구매했는데 총 우편비 포함 삼천 원이었나? 그렇게 구매했던 것 같아요. 일단 이건 제가 저번에 히베님한테 구매했던 램봉에 같이 들어있어서 제가 이거 되게 예쁘다고 갖고 싶다고 이렇게 말을 했었는데 히베님께서 재고 판매 목록에 이거를 올리셔가지고 이것도 같이 구매했습니다. 구구 사이즈 판스고요. 진짜 예뻐요. 열여덟 장에 천 원이었고 이거 너무 예쁩니다. 브이앱 윤기 오빠인데 뒤에 배경도 그렇고 이거 윤기 오빠 사진 자체가 너무 예쁘게 나와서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있고 이거는 이거 쿠폰도 한 장 넣어주셨습니다. 이제 이거는 정국 오빠 폴라로이드인데 유광 코팅이고 도안당 네 장씩 총 열여섯 장에 이천 원이었어요. 근데 이것도 직찍도 그렇고 너무 도안 이뻐서 비긴 가사가 적혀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네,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히베님한테 구매를 한 게 몇 개, 세 개인가 더 있어가지고 그것도 배송이 와야 되는데 어, 그것도 배송 오면 이제 후기 마저 찍도록 할게요. 안녕!